Is no
어? 죽어라! 그렇지! 막 서로 좋은 말 막. 아, 당연하지. 역병 써야지.
Deep dark fantasy.
왜 역병을 안 써? 야, 성녀보다 더 좋은 게 역병이잖아. 역병을 안 쓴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. 아, 오늘도 그거 할까, 얘들아? 오늘 포인트 도박한다, 또. 아니, 내가 좀 보여줄까? 아니, 봐봐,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뭐야, 이거? 오만 포인트가 지금 공중 보내는 거 뭐야? <laughs> 오늘은 약간 이 층 클리어 해볼까? 이 층 클리어.
indiscriminate seeking solace fund stagnation in
광신도 혐오. 아, 얘 좀 느리네. 와, 지금 원거리 딜러로 만들려고 했는데. 아, 어차피 시체 제거하는 건 저쪽에 있으니까. 정찰병. 우와, 씨. 아니, 얘들 무슨 씨발야. 다 손, 손목인데 파열됐어. <laughs>
even your valley is not immune to the spreading stain.
정배 날걸? 야, 후회하지 말라고. 어, 영웅의 성소로 가자, 우리. 그래서 디스마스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다 하자, 우리가. 진격?
멈춰!
샤샤? 뭐야, 바로 죽어버리네?
사업이야, 나도 뛰어야지.
아, 머리가 아프네.
I love you, kitchen gun!
조준사격. 그렇지, 이거 이런 느낌이지.
아하!
그니까 타겟팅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?
쏘지 마세요.
정으로 빨라! 어이, 어이, 거라! 이 몸이 너무 천재라서 미안하네. 딸그락, 딸그락. 아, 씨발, 깜짝! 아, 이거 공포 게임이야! 진짜! 뭐야, 이거 또 왜, 왜 이또 나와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빠빠빠빠빠빠빠. 아, 어디 보자. 구식인 수업만 진행했다.
Dimensional curriculum.
어, 내가 필기한 거야? 수업. 뭐, 뭐지? 이런 멍청이가 <laughs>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격렬한 반박. 이건 이해 아니에요. 아, 씨발. <laughs> 놈이 난동 끝날 때까지 기다린 게 낫겠다고? 아, 결론. 그치. 결론 나왔을 때 격렬한 반박을 하는 거지. 그치. 기침 발작. <laughs> 있어! 와, 사람을 논리적으로 죽이는 방법이 이거구나. 아이, 마, 마차 이제 저 부서지면 안 되는데? 잊혀진 초소. 이렇게 하면 되네.
와, 얘도 왜 이렇게 세? 이거 뚫을 수 있나? 때려버려, 때려버려! 뚝배기! 아! <laughs> 아니, 이 자식 반격이 있다니! 어우, 좀 많이 아픈데? 죽음의 문턱.
Calculated generosity.
애들이 약간 손목에 인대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 착하다. 약간 문제 있는 애들이 맞긴 한데 약간 애들이 착해. 아, 이거 안 죽어, 씨발.
넌 못 지나간다.
This is no
어? 죽어라! 그렇지! 막 서로 좋은 말 막. 좆됐다. <laughs> 어, 이거 수상한데? 압센트 마셔, 압센트 마셔.
맛있다.
한 방에 보낼 수 있겠지? 샤샤! 그렇지! 너 그거 살리지 마! 살리지 마! 안 돼! 어, 어, 다행이다. 씨발, 존나 놀랬네. 니놈의 마지막이다! 탕! 응, 아무것도 못하죠? 멍청하죠?
is ours.
뭐야, 그거? 존중! 와.
Tried and tested.
아, 존중한대.
A bond to be counted on.
와, 이제는 그거 주네? 존중! 와! 야! 얘가 제일 성인군자다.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아, 의심 터졌어, 씨발. 나병이가 모두하고 친하네. 나병이 죽으면 이제 이 파티는 끝나는 거 아니야? 아, 보스전이다. 얘들아, 이제 보스전이다. 이, 이 새끼부터다, 이 새끼부터. 나병아, 보여줘! 나병! 우와! <laughs> 야, 이번에 좀 깨기 쉽다. 내 곡들아 보이냐? <laughs> 아, 내 곡들아 보이냐? 아, 진짜 너무 불쌍하다. 이만 삼천 포인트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도 애국야로 많이 믿어주세요.
Be resolved.
마무리 사격! 탕! 보스 사실대로 말해봐. 응애 모드인 거지. 아니야, 뭘 응애 모드야.
Behold this.
어, 이건 뭐야?
Incarceration.
기백의 부정? 뭐지 이거? 치유 기술이나 아이템 사용 금지? 뭐 뭐지 이거? <laughs> 씨발. 아이? 디스마스 너가 보여줘. 치유가 없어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줘. 아, 뭘 십이 데미지야. <laughs> 안돼, 디스마스.
Lethality.
아니, 체력이 줄 생각을 안 하는데? 나병아 보여줘. 아, 어차피 힐 못하잖아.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
안돼!
Five cryptos.
괜찮아. 한 마리는 잡았어.
Another.
우린 가능성을 봤어. 한 마리 잡았으면 가능성 본 거야. 자, 여러분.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죠. 아, 재밌었다.